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장배추를 절여볼 건데요. 저도 이 방법은 처음 하는데 정말 너무 쉽고 간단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 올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텃밭에서 수확한 배추 스물여덟 포기인데요. 몇 포기는 남겨서 쌈으로 싸먹으려고 합니다. 포기가 너무 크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도 있고 조금 작은 것도 있어요.
큰 건 없나?
스물네 포기만 절이겠습니다. 중간 정도까지 칼로 자른 뒤에 갈라줍니다. 너무 이쁘죠? 제가 자르는 게 힘들어 보이는지 남편이 나섰네요. 확실히 힘이 있으니까 정말 쉽게 잘하네요.
어우, 이쁘다.
이럴 때 남편 찬스 쓰는 거죠. 안 그런가요? 배추 속이 잘 찬 것도 있고 이것처럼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답니다. 작년까지는 황금배추만 심어서 먹었는데요. 황금배추도 맛이 좋고 색깔도 너무 예쁘지만 사이즈가 조금 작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일반 가을 배추도 심었답니다.
배추.
큰 통을 준비해서 물 십오 리터를 준비했습니다. 소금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준비해서 물에다가 풀어줍니다. 물에 잘 녹여줍니다. 잘 녹여서 준비해주고요. 소금물에 배추를 조금 담아둡니다. 일단 소금물이 속으로 좀 들어가라고 담궈 놓고요. 물에 잘 적신 후에 소금 한 주먹을 위에다가 올리고 포기가 좀 작은 거는 조금 작게 올렸습니다. 절여줄 용기에 차곡차곡 넣어줍니다. 지그재그로 넣어서 높이를 맞춰줍니다. 밑동이 한 번은 오른쪽, 한 번은 왼쪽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넣습니다.
됐어요.
마지막에 소금물을 소금 없는 곳으로 넣어줍니다. 통이 작아서 두 군데 절였는데 소금물을 양이 적은 곳은 조금 넣고 분배해서 넣습니다.
지금 더 찍으라고. 없는 데다 놔둬.
큰 다라이에 물을 받아 올려서 소금물이 잘 골고루 묻히도록 눌러줍니다. 열두 시간 절여주는데 중간쯤 돼서 한번 뒤집어 주거나 용기가 넓다면 한 번씩 흔들어 주어도 좋습니다. 소금물이 전체적으로 적셔질 수 있도록. 열두 시간 후에 처음은 아주 깨끗이 씻어주고 두 번을 더 씻어줍니다. 체에 받쳐서 세 시간 정도 물기를 빼주고요. 물기를 뺄 때는 속이 아래로 향하도록 합니다. 영상을 조금 못 찍은 부분이 있어가지고요. 배추 속을 넣는 장면을 넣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